먼저 우리 개신 사십 년사를 출간하시고 출판하시고 이제 기념예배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 특별히 우리 사십 년 역사 속에 산증인 살아오신 우리, 어, 원로 우리 명예이사장님 조민두 목사님에게 감사드리고요. 또 지금까지 이 책이 나오기까지 수고하신 우리 이사장님, 또 우리 총장님, 또, 어, 종암중학교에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집필하기 위해서 애쓴 우리 교수님들, 또 학교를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진실로 감사드리고, 또 함께 기뻐하는 우리 총회원들에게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아름다운 소식이다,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의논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겪기, 겪어보지 못한 이 시대를 살아가지요. 약 십팔 개월 동안 코로나 시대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과정을 우리가 지금 지내왔습니다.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위드 코로나 시대가 온다고 하지만 우리가 기대 반 우려 반이지요. 어떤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질지 모르지만 또 새로운 환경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를 가리켜서 우리가 불확정 시대라고 하지요. 누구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마치 럭비공처럼 얼루 뛸지 모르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목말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목말라하는 사람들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가장 사람들이 좋은 소식을 듣기를 원하는데, 날마다 뉴스 들어보면 난리 소문이 끊이지 아니하고 사건 사고, 또 우리에게 미지의 세계, 누구도 답해주지 못한 그런 뉴스로 가득 차니까 사람들은 더 목말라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얘기해주고 있지요. 사람을 가리켜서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하는 건 풀의 꽃과 같아. 전도서에 보면 그러잖아요. 어, 솔로몬이 전서 크게 두 가지 얘기하지요. 야망과 헛되다는 거. 이 모든 야망을 누렸던 이 솔로몬은 나중에 어때요? 정말 인간이 하나님 없이 하는 모든 야망은 헛되다, 이런 얘기를 하지요. 그런 것처럼 모든 육체는 속히 배임을 당하고, 더 나아가서 세월이 가면 결국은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꽃이 지어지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름다운 소식은 어때요? 복음밖에 없지요. 그래서 주님은 이 복음을 높은 산에 가서 외쳐라. 높은 데 가서 외쳐야 어때요? 멀리 들리고 넓게 들릴 거 아니겠어요? 그 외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을 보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이 선지동산 정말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또 소망된 일꾼들을 길러내고 이 역사가 정말 사십 년 속에 엄청난 하나님께서 많은 어, 정말 선생들을 배출하셨고 어쩌면 한국교회 또 내려놓은 그런 목회자들도 이 학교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런 역사 속에 이 사십 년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출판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성경은 역사를 우리에게 기록하는 책인데 아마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더라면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주는가 이것을 깨달지 못하지만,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소식을 우리가 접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이 현재 이 사십사, 사십 년사 이 출판 기념은 하나의 책이 아니라 우리에게 굉장한 중요한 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지요. 먼저 이것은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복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꼭 성경만이 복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행했던 일들, 어쩌면 이 사십 년사는 우리 개혁, 어, 개신대학원 대학교의 역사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했던 과정을 똑같이 성경 역사처럼 우리가 증거한 내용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자, 인간들이 아담 이후로 범죄하고 이제 하나님 떠나서 고통과 죽음이 왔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보면 이제 바벨, 바벨탑 시대지요. 하나 남았던 언어의 통일마저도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고 인간이 범죄함으로 사방으로 흩어져서 언어의 장벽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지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맞이하면서 이천사 년도에 최고의 세계 이슈가 지식이었습니다. 과학과 지식이 발달되어서 인간들이 하나가 되자. 얼마 전에도 우리가 달나라에 로켓을 쏴가지고 굉장히 정말 실패했어도 우리나라가 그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나라가 됐다는 거, 발전됐다는 거 알 수 있잖아요. 또 얼마 있으면 달나라도 간다고 지금 현재 선진국에서는 난리잖아요. 근데 달나라 가봐야 하나의 어, 위성 중에 한 부분에 지나지 않잖아요. 그래도 사람들은 대단하고 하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이런 과학이 발달되고 하다 보니까 전부 다 하나 되자, 하나 되자, 마치 바벨탑처럼 교만하고 하나님 없이 살자. 이것이 결국은 우리에게는 다시 바벨론, 아, 바벨탑에서 흩어지는 것처럼 흩어져서 가족까지 제대로 못 만나고, 정말 이런 여러분들이 보면서 우리 인간의 이 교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에게 정말 슬픈 그런 역사를 남기는가. 그 속에도 이 아름다운 소식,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지금 사십 년사, 이것은 대단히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일이 우리 개인이 해야 되고 또 복음의 교회들이, 학교가, 우리 총회가 해야 될 줄 믿어요. 저는 두 번째로 이것이 바로 이 출판사가 오늘 출판 기념예배드리지만 앞으로 나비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이 좋은 소식이. 이 나비 효과가 뭐예요? 나비의 날개짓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오랜 시간 지나면 굉장히 여러분 지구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오늘도 작은 이 사건이, 오늘도 이 출판 기념이 우리에겐 큰 거지만 일반인들은 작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것이 훗날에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나비 효과처럼 큰 기적을 낳고 큰 역사를 낳고 인류 구원에 큰 기대를 하는 그런 기념일이 아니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갈릴리 거기서 나비처럼 주님께서 그 효과가 지금 어때요? 유럽으로 또 나가서 영국으로 미국으로 우리에게까지 오고요. 지금도 그 나비 효과는 계속적으로 복음이 계속 증거되는데 그 일부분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엄청난 우리에게 축복이고 은혜일 줄 믿습니다. 제가 우리 명예이사장님 그 태어난 섬에 가서 어 제가 집회를 해봤거든요, 교회요. 그래서 집회를 보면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정말 그 섬에서 어, 집도 옛날 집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거기서 섬에서 오셔서 여기 와서 개척을 하고 종안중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이 학교 세우기까지는 정말 자녀들과 또 그것을 대리어서 일을 계속하시도록 만들어준 사건은 하나의 저는요 나비 효과처럼 설교 준비하려고 하면서도 아 그래 이렇게 그 섬에서 한 분 그분을 한 선택해서 하나님께서 귀한 이 서울까지 보내서 이 학교를 세우고, 또 이 나비 효과가 우리는 알 수 없을 만큼 많잖아요. 계속적으로 이 개신대학원 대학교를 통해서 지금 현재 우리 한국교회에 굉장한 여러분들이 또 많은 사역을 하신 분들이 있고요. 많은 여러분들이 우리 늘 이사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명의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사천 명이 넘는 이런 학생들이 지금도 계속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 개신 출신들이 제가 보기에는요 목회 잘하는 것 같아요.
아멘.
저 그런 아이가 제가 보면서 아 그래 이 학교가 정말 우리 목사를 통해서 종합교를 세우고 종합을 통해서 이 학교를 만들고 그리고 나서 지금 나 미친 영향이 큰데 이, 이 사십 년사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 욕해 보니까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다고 했잖아요. 지금까지 창대한 역사 이루어왔지만 앞으로도 이 사십 년사가 출간됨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사람들이 익혀지고 많은 역사를 일으키리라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보면 어, 내성적인 사람도 보편적으로 한 만 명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은 더 많이 영향을 미치겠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영향이 선한 영향과 악한 영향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 학교는 생명 살릴 일이고 그리고 선한 역사, 역, 역사를 하는 것인데 이 영향은 우리가 보면 정말 주님의 그 역사 속에 큰 한 부분을 감당하지 않겠는가. 그래도 어, 우리 한국이 세계 속에 그래도 소망이었었잖아요. 왜냐하면 모든 교회들이 정말 서구교회는 말할 수도 없고 폭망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남았던 게 정말 우리 한국교회였는데 한국교회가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지금 우리가 보면 도저히 어떤 그림이 그려지지 않잖아요. 만약 이 코로나가 해, 어떻게 완전히 응? 여기서 자유함을 얻는다 할지라도 얼마만큼 교회 성도들이 나올 것인가, 한국교회가 그 영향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이것은 미지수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나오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우리 사십 년사가 출간되면서 이것이 대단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에게, 우리 총회원들에게, 또 더 나아가서 많은 성도들에게, 또 많은 목회자들에게, 이 학교 출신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각오를 갖고 이렇게 정말 작게 시작한 이 역사가 지금 이루어가구나, 이런 것을 저는 나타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것에 대한 기대예요. 마지막으로 저는 천배 역사가 나타내리라 생각되어져요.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 많게 해주겠다.
아멘.
지금 우리가 정말 이렇게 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이고 같이 축하하고 이러지 못해도 이 역사가 천배. 지금 우리 에, 원래 이사장님을 지나서 이제는 또 후대에 이사장님이 든든하게 세워졌고 우리 총장님이 세워졌고요. 그래서 다시 사십 년 정도 흘러가면 내가 보기엔 이 천배 역사는 분명히 나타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출판 기념식이 정말 아름다운 주의 소식이라는 사실을 알고 지금 세상에 목말라는 사람들, 갈급한 사람들, 정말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 바라보라고 하는 한 메시지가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기적과 증거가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